오늘 자유한국당 당직자들이 일괄 총사퇴를 결의를 하고 대표께서 쇄신과 보다 강도 높은 변화의 길을 가실 수 있도록 열어드리자라는 결의를 이미 한 바 있습니다. 당대표께서 단식 투쟁 기간 동안에 당에 큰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뼈저리게 절감하셨다고 합니다. 박맹우 사무총장을 비롯한 당직자들이 오늘 큰 결단을 내려주신 덕분에 당직 인선을 통해 당이 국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국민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고자 노력하였다라는 점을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선 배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보다 젊은 연령대의 당직자, 초재선 의원을 중용하여 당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였습니다. 둘째, 변화와 쇄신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 언론에서 얘기하던 소위 측근은 과감하게 배제하였고 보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진영을 갖추고자 하였습니다. 셋째, 수도권 의원들을 당직 전면에 배치해서 중도층과 수도권 민심을 더욱 가까이에서 체감하는 정당으로 탈바꿈하고자 하였습니다. 넷째, 여의도 연구원장의 경우 그간 당내 구성원이 맡아오던 관행을 깨고 외부 인사를 영입하였으며 특히 이번에 여의도 연구원장으로 내정된 성동규 교수의 경우 미디어, 언론 분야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로서 앞으로 당이 언론 그리고 국민과 원활히 소통해 나가는 데 도움과 조언을 주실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이상으로 인선 배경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그럼 주요 당직자 임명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무 집행기구입니다. 당헌 제37조에 의거한 직위입니다. 사무총장은 박완수 의원이 의결이 되었습니다. 박완수 의원은 초선이고 경남 창원 의창 출신입니다. 전략기획부총장은 송언석 의원입니다. 역시 초선 의원입니다. 경북 김천을 지역구로 하고 있습니다. 대변인입니다. 대변인은 서울 영등포을 당협위원장인 박용찬 위원장으로 의결이 되었습니다. 상설위원장, 정책연구소장, 보좌기관에 대한 인선 내용입니다. 인재영입위원장은 염동열 의원입니다. 재선에 강원, 태백, 횡성, 영월, 평창, 정선을 지역구로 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연구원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앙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교수인 성동규 교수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여의도 연구원장의 경우 이사회의 의결을 거친 후 최고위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내정 상태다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대표 비서실장은 김명연 의원, 김명연 국회의원이 맡게 되었습니다. 재선이고 경기 안산 단원갑 출신입니다. 특별기구 구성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헌 제44조에 의거하여 특별기구를 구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략기획본부를 구성할 것을 오늘 최고위 의결을 통해서 확정하고 이 전략기획본부 본부장으로 주광덕 국회의원, 재선의 경기 남양주 병 출신 주광덕 의원을 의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주요 당직자 임명 인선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한 4시간 만에 지금 거의 당직 인선 다시 완료하신 건데 이렇게 빨리 하신 뭐 배경 같은 건 있을까요? 아니면 전부터 이런 내용이 좀 논의가 됐다고 봐야 될까요?
전부터 논의된 것은 아니고요. 오늘 일단 당직자들이 일괄 사퇴를 했고 또 사실 대표님으로서는 단식 기간 중에 당의 혁신, 쇄신을 위한 보다 강도 높고 또 속도감 있는 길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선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고 또 현실적으로는 당이 지금 이 향후 문재인 정권 폭정 그리고 국회에서 투쟁해야 되는 사항들이 많고 또 총선 승리를 위한 대비도 발빠르게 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선을 늦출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35명 당직자분들의 사표가 전부 처리가 됐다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일단 사표는 처리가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인선이 된 것이죠.
그러면 추가 인선이 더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35명 전부 다 사표 처리를 했으니까.
그렇죠. 예. 오늘 발표된 부분까지만 지금 결정이 된 거니까요.
오늘 인선 몇 명이 된 겁니까? 35명 중에 몇 명이 발표가 된 겁니까?
아니, 이제 사퇴한 보직은 35분이 되셨고 오늘은 내정자 신분인 우리 여의도 연구원장을 포함해서 7분을 제가 명단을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럼 대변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새로 인선하는 건 한 분인데 그럼 나머지 대변인 원래 대변인 총 4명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사퇴가 다 된 상태고 한 분만 지금 대변인 1인 체제로 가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 이 체제가 확정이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일단 오늘 의결된 내용에 대해서만 저는 전달해 드릴 것이고요. 향후 어떻게 이제 뭐가 더 변화가 있다, 추가될 부분이 있다, 혹은 이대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대표님과 또 최고위원회에서 판단이 계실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박래훈 총장님이 김세연 의원이랑 오늘 통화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여의도 연구원장 외부 인사랑도 오늘 연락이 닿으신 건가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가 없는 내용이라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추가 인사는 언제쯤이나 되면?
이거 하나
그 내용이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최고위가 긴급하게 소집이 됐고 그 최고위에서 의결된 사항이 여기까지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그 연령대를 좀 젊게 하시면서 쇄신을 좀 추구했고 지금 측근 배제의 어떤 인선 취지를 말씀드렸는데 우리 당 보직 중에 가장 중요한 사무총장이 연령이 지금 현재 가장 많고 그리고 황 대표의 측근이라고 하는 박완수 사무총장이 임명이 됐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건가요?
그래서 이 측근이라는 표현이 좀 그럴 수 있는데요. 어쨌든 박완수 의원은 지금 초선 의원입니다. 아무튼 그런데 아무튼 초선 의원 중에서 경륜을 갖춘 인선을 하고자 한 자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본인은 좀 어떤 얘기 들으신 거 없으세요?
네?
본인의 보직 대변인 본인들 그대로 뭐 가신다거나.
저요? 아, 뭐 저는 이제 그 사퇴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오늘로써 이제 새로운 인선 되신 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오늘로써 이제 여러분들과는 작별을 고하는 거죠. <laughs> 그동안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잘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자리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물러가도 되겠습니까?
하나 여연원장 그 김세연 의원이 혹시 타깃이 된 거 아니냐
아닙니다. 지금 그렇게 하기엔 지금 우리 35분이 지금 일괄 사퇴를 하지 않았습니까? 당이 조금 더 변화하고 속도감 있는 길을 가야 된다. 원내 투쟁도 그렇고 또 총선 전략이나 투쟁 방향 이런 것도 그렇고 그런 대대적인 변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